유희희님 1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저분 거상 버트바름님이라고? 잠깐만요. 아, 팬가입 하시나봐, 그러면. 아, 잠시만요. 존목 좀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방송하시는 분이네. 제가 다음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분명히 얘기하는데 기대하세요.
유희희님 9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5개로. 그만 주세요, 이제. <laughs> 아, 태왕 서브신가봐. 제가 이게 시골을, 근데 시골을 제가 비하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근데 비하한 건 아니야. 난 사실을 얘기했을 뿐이에요. 태왕 서브 사람 없는 건 맞잖아. 아니, 그러니까 난 비하한 건 아니야. 항상 사실을 얘기했을 뿐입니다. 내가 태왕 서브 뭘 존나 욕해. 야, 존나라는 표현까지 쓸 정도로 욕한 적 없어. 그냥 좀 은밀하게 욕했죠. 귀엽게? <laughs> 아, 윤희럴님이 태왕 서버셨나? 어, 뭐야?
사발것 제 채팅도 쳐 읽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제가 못 봤어요. 아, 참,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첫 만남에 욕설을. 아니, 내가 그렇게 뭘 잘못한 거야, 방금. 자, 일단 리액션 좀 할게요. 잠깐만요. 리액션 빨리 할게요. Come on! 아, 감사합니다. 감성에 맞으시죠? 이 감성 원하시는 것 같은데? 아, 여기가 거상 심해구나? 거상 심해구나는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냐, 너? 야, 이게 뭐 <laughs> 거상 심해야. 아니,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거고. 저거 뭐야, 정주영 회장님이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어? 밥 먹고 출근하는 거랑 뭐가 달라, 이게? 나도 열심히 사는 건데.
모처럼 재밌네.
이북 출신 인민전사 거상계의 심연. 그리고 정수리의 방이 심연의 정수.
거상계의 심영.
<laughs> 뭘 심영이야, 심연이라고. 자, 저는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는 심영씨가 저건 줄 알았어. 어, 뭐야? 야, 좋습니다. 아이고, 다른 버전으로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차렷! 심영님께 대하여 결례! 맹! 호! 아, 심영님이 아닌데요. 아, 잠깐만요. 아, 유희님 맞아. <laughs> 심영님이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아, 유희님이 오늘 200개 넘게 주시네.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김춘례 열혈컷이 300개예요.
이 씨벌로 나 내 5,000 원도에.
아니, 뭐 그렇다고요. <laughs> 300개예요. 어, 뭐야! 야, 열혈컷으로, 야, 진짜 열혈됐네, 근데? 야, 씨. 아, 감사합니다. 자, 열혈식 바로 가겠습니다.
전체 우러 바 맹호! 아, 열혈이 대신 유희님께 대해요. 유희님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김춘례 열혈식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맹호. 이제 열혈식을 이걸로 해야겠어.
저건 그냥 서서 하는 찌찌경내잖아.
<laughs> 아, 열병이 추가됐잖아. 열병 몰라? 우러 봐 몰라?
그 다음 날.
유희님 방? 아니 그리고 맞아. 야 기강잡이 저 양반이 내가 어제부터인가 계속 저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유희님 뭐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제 편집할 때 유희님 저 봤거든요? 완전히 김춘래에 대해서 이거 대외적으로 내가 지금 어떤 이미지인지를 내가 잘 몰랐거든요? 뭔가 해가지고 가서 봤어. 그래서 이렇게 돌리다가 김춘래 얘기 나오는가 있어가지고 쭉 돌리다가 너지 이게 습관적 피곤한 근수 이거 누구야? 이거 어떤 놈이야 이거? 이거 잡으면은 잡혀요. 진짜 조심하세요. 희희님 혹시 어제 그 춘래라고 좀 모자라네 후원하러 왔나? 이 양반 너지? 기강잡이 당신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딱 봐도. 어?
안 와요. 그 신고 좀 해주세요. 안 와요. 내가 춘래코인 탔는데 안 와요. 빨리 신고 좀요. 아니, 별풍 쏘면은 두 배로 갚는다 그래가지고요.
아니 내가 언제 두 배로 갚는다고 했지 근데?
제가 두 배로만 생각하고 제가 아니, 춘래님 방송에 누가 막 사이코 같다 그래가지고 구경 갔는데
칠레 여자가 이름
대외적으로 김춘래가 그래 내가 뭐 대외적으로 어떤 입장이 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내가 워낙 학고기도 하지만 근데 내가 사이코 같다는 이미지가 있어요. 내가 이걸 들으면서 이게 뭔 얘기인가 싶은 거야. 내가 사이코가
한 개 쌌는데 한 개 싸니까 두 배로 난 자기는 두 배로 돌려주는 형이다 이래가지고요.
노부치아에님 한 개 감사합니다. 너 거상판에서 심연의 정수 이미지인 거 모름?
심연의
남아있는 거
히히으.
정수라고?
9개까지 쌌는데 두 배로 돌려준대요. 계속. 그래서 야, 이때다 별풍선 100개 쌌는데요. 갑자기 막 제 말 막 무시하고요. 막 그러면서 안 와요. 두 배로 안, 갚으러 안 와요. 제가 500개 쌌거든요. 지금 1000개 받아야 되니까 꼭 좀 전달해주세요.
아니 그날 500개 싸주신 건 맞아.
제발 꼭 그 사기꾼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니 두 배로 한다는 얘기 내가 언제 했지 내가? 내가 자꾸 뭔 얘기하나 싶은 거야. 내가 두 배로 했다고?
예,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근데 이분 방송 잘하더라. 재밌던데?
칠레 이세
한다고 했어?
그리고 그분 별풍 안 쏘면 채팅 안 읽어줘. 아니, 욕이 나오는 방송이야 그냥. 아니, 욕이 나오는 방송이에요 아주 그냥.
아니 내가 아니 이런 식으로 무슨 별풍선 안 보면 채팅을 안 보고.
안 쳐있냐 왜 이렇게 별풍선
그만.
야 내가 대외적으로 또라이에다가 뭐
그렇게 막 역겨운 거 막.
나 맞긴 한데 씨발.
사이코에다가 그날 오셔가지고 100개 주셨어. 딱 100개 주시길래 아 100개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다 완벽하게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막 했어.
노부치아에님 한
그래갖고 방송하시는 분이래. 그래가지고 내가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근데 내가 못 찾아가요. 막 이런 얘기는 내가 언제 두 배로 갚아야 된다는, 내가 그런, 이거는 돈에 관한 실수는 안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이건 장난하는 게 아니잖아, 사람이. 난 그런 적이 없는데. 아까 이제 100개 더 주셨어.
두 배 얘기했어. 야, 영상 보자.
아이, 두 배 얘기가 내가 있었다고? 잠깐만요. 아니 여러분들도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누구 시청자예요? 아니 왜 내 편을 아무도 안 들어? 진짜 그런 얘기. 야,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언제였지? 유희님이 10개 줬어. 이제 100개 줬어. 잠깐만. 거상 버트바르님이라고? 잠깐만요.
그래! 여기까지 기억나.
반갑습니다. 아, 방송하시는 분이네. 아, 반갑습니다.
봐봐.
조금, 아닙니다.
아까 얘기한 애 똑같지?
아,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김춘래 항상 저거 아시죠?
그래, 여기까지 기억.
나는 딱 두 배로 돌려드려. <laughs> 나 뭐야? <laughs> 아니, 자, 잠깐만요. 김춘래, 자, 태왕 서베 적극적으로 침공하겠습니다. 자, 침공할게요.
장난하는 거 아니잖아.
태왕 대침공. 자, 김춘래 사단 뭐야? 엉뱅구 뭐야? 이거 장난하는 거 아니야. 자, 태왕 침공할게요.
인간은 창조를 만든 인간 경우가 있는데 내가 고맙습니다.
아니, 없애겠습니다. 자, 김춘래 사단 여기 모이세요. 저렇게 말이야, 가짜뉴스를 살포하고 김춘래에 대한 명예를 실추시켰다는 점에서 김춘래는 탐복을 금치 못합니다.
커피라든지 그래서 지가 받은 걸 생각하고 나만 들었어.
자, 파라다이스 상단하고 적대관계 김춘래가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미안해 한 줄 모르. 최악의 인간이거든.
장난하는 거 아니야. 파라다이스 상단 뭐 큰 상단이야? 얼마나인데? 오? 108명이네? 2번만 봐줍니다. 김춘래하고 적대관계하면 살아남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지금까지 김춘래하고 싸웠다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어? 다 없어. 다 죽었으니까. 아, 오케이. 저도 뭐 약속을 지켜야 되고 약속 지킬게요. 몇 개가 될지 모릅니다. 김춘래 지갑 엽니다. 김춘래 지갑 열어요.
너가
자, 딱 얘기할게요.
넘어갔을 거면서 여미새 아니고 개씨.
2배? 0.2배.
0.2배.
자, 0.2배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헐, 진짜 빠지셨나 보네.
김춘래입니다.
정신을 못 차리시다니 웬 세배임까?
저번 방문으로 큰 재미 고맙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사나이가 지금 이 정도면 됐지, 말씨! 어? 100개면 된 거 아니야? 자, 100개만 드릴게요. 딱 100개. 오케이? 자, 100개면 인정?
엿먹이냐?
<laughs> 약속 지켰어! 약속 지켰어! 장난하는 거 아니잖아.
첫눈에 반했네. 축하드려요.